우리 다 함께 십일월 십오일 추수감사주일 예배를 사도신경의 신앙을 고백하면서 주님께 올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우리 다 함께 사도신경의 신앙을 고백하도록 하겠습니다. 전능하사 천지를 만드신 하나님 아버지를 내가 믿사오며 그 외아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믿사오니 이는 성령으로 잉태하사 동정녀 마리아에게 나시고 본디오 빌라도에게 고난을 받으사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시고 장사한 지 사흘 만에 죽은 자 가운데서 다시 살아나시며 하늘에 오르사 전능하신 하나님 우편에 앉아 계시다가 저리로서 산자와 죽은 자를 심판하러 오시리라. 성령을 믿사오며 거룩한 공회와 성도가 서로 교통하는 것과 죄를 사하여 주시는 것과 몸이 다시 사는 것과 영원히 사는 것을 믿사옵나이다. 아멘. 우리 다 함께 힘찬 목소리로 주님께 성경 목록가를 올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우리 다 함께 힘찬 목소리로 한번 불러보도록 할게요. 창세기, 출애굽기, 레위기, 민수기, 신명기, 여호수아, 사사기, 룻기, 사무엘상하, 열왕기 상하, 역대상하, 에스라, 느헤미야, 에스더, 욥기, 시편, 잠언, 전도서, 하가, 이사야, 예레미야, 예레미야, 애가, 에스겔, 다니엘, 호세아, 요엘, 아모스, 오바댜, 요나, 미가, 나훔, 하박국, 스바냐, 학개, 스가랴, 말라기. 자, 우리가 지금까지 예수님이 오시기 전에 우리에게 해주신 약속 구약 삼십구 권에 대해서 배웠어요. 그렇다면 이번엔 예수님께서 오신 뒤의 약속인 신약 이십칠 권에 대해서 배워볼게요. 마태, 마가, 누가, 요한, 사도행전, 로마서, 고린도 전후, 갈라디아서, 에베소서, 빌립보서, 골로새, 데살로니가 전후서, 디모데 전후, 디도서, 빌레몬, 히브리, 야고보, 베드로 전후, 요한 일, 이, 삼, 유다서, 요한 계시록, 구약 삼십구 권에다 신약 이십칠 권으로 성경은 육십육 권이라. 아멘.
자, 우리 다 함께 오늘 본문 말씀 요한복음 육 장 십일 절의 말씀을 다 함께 찾아서 강도사님과 한 목소리로 봉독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우리 요한복음은 신약 네 번째 권에 있어요. 마태, 마가, 누가, 요한. 요한은 요한복음은 우리 신약 네 번째 권수에 있으니까 우리 신약을 펴서 요한복음 육 장 십일 절의 말씀을 다 함께 찾아서 강도사님과 한 목소리로 읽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우리 성경책이 없는 친구들은 잠시 일시정지를 눌러놓고 성경책을 챙겨온 다음에 요한복음 육 장 십일 절의 말씀을 찾아서 강도사님과 한 목소리로 크게 읽어보도록 할게요. 자, 오늘 본문 말씀 우리 다 함께 읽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시작! 예수께서 떡을 가져 축사하신 후에 앉아있는 자들에게 나눠주시고 물고기도 그렇게 그들의 원대로 주시니라. 아멘. 오늘 본문 말씀은 요한복음 육 장 십일 절의 말씀이었습니다. 우리가 그러면 말씀을 듣기 전에 잠시 두 손 모아서 기도하도록 하겠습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오늘 이렇게 추수감사 주일을 맞아 주님 옆에 예배드리게 하심에 감사합니다. 주님, 우리가 이 절기 가운데서 항상 주님이 우리 항상 함께 해주신다는 것을 기억해 주시고 어떠한 상황 가운데서도 우리가 주님께 기도하고 주님께 구한다면 주님이 우리의 기도를 외면치 않고 우리의 기도를 들어주실 것을 믿습니다. 주님, 항상 우리 항상 함께하여 주시고 이 세상을 살아가는 동안에도 항상 주님만을 기억하면서 살아낼 수 있는 우리 유년부 아이들이 될 수 있도록 주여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이 모든 기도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기도드렸사옵나이다. 아멘. 자, 오늘 말씀의 제목이 뭐예요? 네, 맞아요. 오늘 말씀의 제목은 앞에 나와 있듯이 예수님께 감사해야 해요 라는 제목을 가지고 오늘 말씀을 전해줄 거예요. 강도사님이 처음 예배 시작하기 전에 우리 친구들에게 말해 주었던 것처럼 오늘은 바로 추수감사 주일이에요. 이 추수감사 주일이 무슨 날이냐면 옛날에 영국에 살고 있던 사람들이 미국 땅으로 배를 타고 건너가게 되었어요. 원래 미국 땅에는 원주민들이 살고 있었어요. 인디언들이. 그런데 이 영국 사람들이 그 땅에 와서 농사를 지어야 했어요. 왜냐면 그 땅에 가서 먹을 것이 뭐 없었고 그들이 먹을 것을 이렇게 재배해서 먹어야 했기 때문에, 수확해서 먹어야 했기 때문에 그들이 먹을 것이 없었어요. 그래서 농사를 지어서 일 년 동안 그 농사를 잘 지어서 원주민들의 힘을 도, 그 인디언들의 힘을 받아서 도움을 받아서 농사를 잘 짓게 되었어요. 일 년 동안. 그리고 그 농사를 지었을 때 첫째 되는 그 과일들, 또한 열매들, 또한 곡식들을 하나님께 감사해서 올려드린 것을 기억하자는 의미가 바로 추수감사 주일이에요. 왜 이것을 감사하게 되었냐면 그 영국의 그 청교도인들, 그 예수님을 믿고 있었던 사람들이 아, 그 일 년 동안 이 농사를 지었던 것이 다 하나님이 우리와 함께 해주셨고 하나님이 우리를 도와주셔, 도와주시지 않았다면 이 농사, 이 곡식들을 또는 이 과일들을 잘 추수하지 못했을 거야. 또 그 일 년 동안 그 낯선 땅에 가서 하나님이 우리를 지켜주시 못했다면 우리가 잘 지-, 어, 살지 못했을 거야 라는 것을 감사하는 마음으로, 아, 돌아보았더니 그 일 년 삶을 돌아보았더니 하나님이 우리 항상 함께 하셨구나 라는 그 감사함을 나타내기 위해서 만들어진 날이 바로 추수감사 주일이에요. 그래서 오늘은 이것을 기억하기 위해서 오늘 말씀을 통해서도 우리가 어떻게 주님께 감사할 수 있, 있을지, 또 주님이 우리에게 항상 어떠한 일을 하셔, 하실 것이고 또 오늘 말씀을 통해서 과거에 어떠한 일을 하셨는지를 오늘 말씀을 통해서, 본문 말씀을 통해서 한번 살펴보도록 할게요. 어, 예수님께서 제자들과 함께 갈릴리 바다 건너편으로 오셨어요. 그러자 예전에 예수님께서 병든 사람을 고치는 기적을 봤던 많은 사람들이 예수님을 따라왔어요. 어, 성인 남자들만 세어봐도 오천 명쯤 되는 정말 어마어마한 숫자의 사람들이었어요. 어, 당시에는 사람을 셀 때 남자들의 사람 수만 세었어요. 그러니까 이것이 무슨 말이냐면 우리가 유년부 예배를 드릴 때 어, 자, 유년부 몇 명 있는지 세세요 이러면은 어, 강도사님을 또 강도사님도 세고 우리 부장선생님도 세고 부장, 부감 선생님도 세고 여러 선생님들을 다 세고 또 우리 같이 있는 앉아있는 친구들의 숫자도 세는데 어, 당시 예수님이 그 지금 오늘 본문 말씀에 나와 있던 그 당시 속으로 들어가게 되면 어, 우리 유년부 사람의 숫자가 몇 명일까요? 라고 세게 되면 남자, 성인 남자들만 세게 되었어요. 그래서 우리 친구들도 당시에는 이게 어, 사람 수로 세지 않았고 여자들도 사람 수로 세지 않았어요. 어, 이것이 여자를 무시하거나 우리 친구들을 무시했다는 소리가 아니라 당시에는 이제 남자, 힘 있는 남자들이 어, 재산 같은 것이고 또 권력, 국가의 힘이었어요. 군대, 군사적인 힘. 그래서 당시에는 이렇게 남자 수만을 세는 것이 문화였어요. 당시의 약속 같은 거. 그래서 이 남자 수만 오천 명쯤 되었다는 소리는 아마 여자들 또한 어린아이들까지 아마 합하게 된다면 적어도 한, 한 만 명에서 그 이상 한 이만 명 정도 되는 그런 숫자일 거라고 생각이 돼요. 그래서 오천 명이 아니라 그 오천 명이 더 되는 숫자, 아마 만 명 아니면 이만 명, 더 많으면 이만 명 정도가 되는 그런 아주 많은 사람들이 모여 있다는 것을 오늘 본문 말씀이 말해주고 있는 것이에요. 어, 시간이 지나 사람들의 배가 꼬르르르 고플 때쯤이었어요. 어, 예수님께서 제자 빌립을 향해 말씀하셨어요.
제자 빌립아, 이 사람들 먹일 만한 빵을 어디서 살 수 있겠느냐? 라고 예수님이 빌립에게 물었어요. 그러자 빌립이 예수님께 이렇게 대답했어요. 예수님, 우리가 가진 이백 데나리온으로 살 수 있는 빵으로는 한 사람마다 조금씩 나누어 준다고 해도 아주 턱없이 부족합니다. 라고 이렇게 빌립이 예수님께 설명해 주었어요. 사실 예수님은 앞으로 하실 일을 미리 다 알고 계시면서 빌립의 마음을 보시려고 그것을 물으신 것이었어요. 그때였어요. 어떤 작은 아이 한 명이 예수님 앞에 나와 이렇게 말했어요. 예수님, 예수님, 여기 제 도시락이 있어요. 라고 한 아이가 예수님께 이렇게 말했어요. 아이와 함께 온 제자 안드레가 말했어요. 예수님, 이 아이에게 보리빵 다섯 개와 물고기 두 마리가 있지만 이것을 가지고 어떻게 이 많은 사람을 먹일 수 있겠습니까? 라고 예수님께 물었어요. 안드레의 말은 당연한 것이었어요. 그러나 예수님께서 말씀하셨어요. 그것으로 충분하다. 나에게 그것을 주도록 하여라. 라고 이렇게 예수님이 말씀하셨어요. 예수님은 보리빵 다섯 개와 물고기 두 마리를 가지고 하나님 아버지께 기도를 했어요. 아버지, 우리에게 먹을 것을 주시니 아주 감사드립니다. 라고 하나님께 감사의 기도를 드렸어요. 예수님께서 아이에게 빵을 받으신 후 감사 기도를 드리신 후에 제자들은 기도하신 예수님께서 이것을 어떻게 하실지 멀뚱멀뚱 보고 또한 궁금해했어요. 제자들은 아마 이렇게 생각했을 거예요. 아니, 이 많은 사람들, 이 오천 명이 넘는 많은 사람들을 먹여야 하는데 어떻게 보리빵 다섯 개와 물고기 두 마리만을 가지고 예수님이 아버지께 하나님, 이것을 우리에게 주시니 아주 감사합니다 라고 하나님께 기도를 하시는 거지. 예수님이 도대체 어떤 생각으로 저렇게 하시는 걸까? 이것을 가지고 팔아서 돈을 벌어서 이 사람들을 먹이기에도 급급한데 어떻게 이렇게 지금 하시려고 이것을 가지고 기도만 하신 것일까? 라고 제자들은 궁금해 했을 거예요. 어, 기도를 마치신 예수님께서 빵과 물고기를 주시며 말했어요. 이제 이 빵과 물고기를 원하는 대로 사람들에게 나누어 주도록 하여라 라고 예수님이 제자들에게 말했어요. 그 말을 들은 제자들은 깜짝 놀랐어요. 그저 예수님께서는 기도만 하시고 난 후 빵과 물고기를 사람들에게 나누어 주라고 했기 때문이에요.
그때까지도 빵과 물고기가 더 많아지지 않았기에 제자들은 예수님의 말을 그저 이상하게 생각했어요. 아니, 이 많은 사람들을 먹이려면 엄청나게 많은 먹을 것이 필요한데 예수님께서는 그저 보리빵 다섯 개와 물고기 두 마리만을 가지고 이 사람들에게 나누어주라고 하셨잖아. 도대체 예수님은 어쩔 작정이시지? 아, 맞아. 분명히 예수님께서는 이것을 가지고 어떻게 더 많게 만든 것도 아니고 그저 보리빵 다섯 개와 물고기 두 마리만을 가지고 이 사람들을 먹을 만큼 주라고 하셨잖아. 도대체 어떤 생각이신 거지? 아, 이것을 아주 조금씩만 먹어도 힘든데 이 사람들에게 먹을 만큼이나 이 사람들이 먹고 싶은 만큼이나 주도록 하여라 라고 말하셨던 그 예수님의 생각이 어떠신지 잘 모르겠어 라고 하면서 제자들은 그저 그 예수님의 생각을 궁금해만 했어요. 그러나 신기한 일이 일어났어요. 보리빵 다섯 개와 물고기 두 마리를 한 명 한 명에게 나누어 주다 보니 모든 사람들이 실컷 배불리 먹게 된 것이에요. 분명 예수님께서는 빵과 물고기를 가지고 기도하시고 그것을 사람들에게 먹이라고 한 것뿐인데 단 한 명도 빠짐없이 모두가 아주 배불리 밥을 먹게 되었어요. 제자들이 남은 빵과 물고기를 모으며 외쳤어요. 예수님, 예수님, 남은 음식을 거두어 보니 열두 광줄이나 됩니다. 즉 열두 바구니나 남았어요. 분명 우리가 나누어 줄 때는 보리빵 다섯 개와 물고기 두 마리만을 가지고 시작했는데 이 사람들을 아주 아주 배불리게 먹이고 남아도 그것이 열두 바구니나 남게 되었어요 라고 그 제자들이 외쳤어요. 그 자리에 있던 백상, 백성들은 놀라워하면서 말했어요. 아니, 이분이야말로 우리를 구원할 진정한 구원자 메시아이실 거야. 진정 이분은 우리들을 구해주실 그런 왕이 되실 분이야. 로마의 땅에서 우리를 구원케 하시고 또한 우리를 배불리 먹여주실 그런 진정한 구원자이실 것이라고 라고 하면서 사람들은 예수님을 향해서 외쳤어요. 어, 이날 기적을 본 사람들은 예수님을 자신들의 왕으로 삼고자 했어요. 왜냐하면 예수님이 왕이 되시면 더 이상 배고프지 않고 맛있는 음식을 계속 주실 것 같아서였지요. 그러나 예수님께서 보리빵 다섯 개와 물고기 두 마리로 채워주시고 싶으셨던 것은 배 굶주림이 아니었어요.
예수님께서는 백성들에게 몸의 허기를 채우는 빵이 아닌 생명을 살리는 빵을 주시기 위해 이 땅에 오신 것이에요. 그리고 그 생명의 빵이 바로 예수님임을 가르쳐 주셨어요. 우리가 추수감사절에 기억해야 할 것은 예수님이 그저 우리에게 먹을 것을 주시기 위해 오신 것이 아니에요. 그때 청교도 영국에 있는 사람들이 미국에 가서 예수님께 추수감사주일을 드렸던 것이, 주님, 이 곡식을 우리에게 배불리 먹여 주시게 해서 감사드려요. 아까 그 보았던 사람들처럼, 아, 예수님이 우리를 배불리게 먹일 수 있는 이 땅에 오신 진정한 구원자야 라고 생각해서 추수감사주일을 드린 것이 아니에요. 그 영국에 있던 청교도인들이 미국 땅에 가서 그 농사를 잘 짓고 주님께 올려드렸던 그 곡식의 의미는, 아, 예수님이 우리와 그 일 년 동안 아주 함께 해 주셨고 또한 그 일 년의 곡식을 잘 재배할 수 있도록 예수님이 도와주시지 않았다면 우리가 이것을 주님께 올려드리지 못했을 거야. 자, 그 일 년 동안의 삶을 돌아보았더니 예수님은 우리와 항상 함께 해 주셨고 우리의 기도를 들어주셨던 진정한 우리의 구원자이시야. 우리를 그 말씀으로 함께 해주셨던 그런 예수님이시구나 라는 것을 기억하기 위해서 만든 날이었어요. 예수님이 제자들, 그리고 예수님과 그 제자들이 우리에게 성경을 통해서 계속 해주는 말은 예수님이 우리를 배불리 먹이기 위해서뿐만이 아니라 그것을 더 넘어서 예수님은 말씀을 통해서 우리의 영혼의 양식을, 영혼의 밥을 먹이기 위해서 이 땅에 오신 것이에요. 세상을 살아가다 보면 우리가 마음이 힘들어지고 마음이 어려워져서 아, 내가 무엇을 해도 마음이 허하고 아, 내가 살아가는 것이, 내가 혼, 이렇게 사는 것이 과연 기쁜 일인가 라는 고민이 들 때가 있어요. 하지만 예수님을 통해서 그 제자들은 예수님께서 이 땅에 오신 이유는 우리의 영혼을 어, 살리려고 영혼에게 사랑을 부어주셔서 우리가 이 땅에 오는 것이 죽어서도 죽음이 끝이 아니라 천국에 갈 수 있다는 그 믿음을 주시기 위해서, 그것을 우리에게 알려주시기 위해서 이 땅에 오신 것이에요. 그래서 제자들도 그것을 예수님의 말씀을 이 땅 가운데 잘 전했던 것이에요. 그래서 우리가 기억해야 할 것은 예수님이 언제나 나와 함께 주실 것이고, 이 추수감사주일에 기억해야 할 것은 어, 일 년 동안 예수님이 우리와 함께 해 주셨던 것처럼 앞으로의 일 년, 그 앞으로의 십 년, 그리고 앞으로의 모든 삶, 내가 그 죽어서의 삶까지 내가 천국에 갈 수 있도록 예수님을 올바로 믿게 된다면 예수님이 우리와 항상 그 가운데 항상 함께 해 주실 것이라는 그 감사를 드려야 하고 그것을 기억해야 한다는 그런 말씀이에요. 그 오병이어의 기적은 예수님이 사람들을 배불리 먹인 것이긴 하지만 그것을 넘어서서 예수님께서 너희를 배불리 먹이는 것뿐만 아니라 영혼의 양식, 이후에 죽어서 나만을 올바로 믿게 된다면 하나님의 백성이 될 수 있는, 천국에 갈 수 있는 그것을 약속해 주시러 온 것이고, 또한 그 마음의 공허한 마음을 사랑으로 듬뿍 채워주실 것이다. 그 사랑으로 너희의 마음을 배부르게 또한 가득 차게 해주실 것이다 라는 것을 약속해 주시기 위해서 이 땅에 오신 것이에요. 그래서 예수님이 우리 항상 함께 하실 것이라는 그 믿음을 가지고 또한 그 감사하는 마음을 가지고 우리 이번 한 주간을 살아내는 우리 동산교회 유년부 친구들이 되기를 소망할게요. 그렇다면 우리가 오늘 들은 말씀을 가지고 잠시 두 손 모아서 기도해 보도록 할게요. 두 손 모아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우리 오늘 오병이어의 기적을 우리 동산교회 유년부 친구들이 주님의 말씀을 통해서 알게 되었습니다. 주님, 주님이 이 땅에 오신 것이 우리를 그저 배불리 먹이기 위해서 온 것이 아니라 영혼의 양식을 먹이기 위해서 예수님께서 우리에게 그 영혼을 구원시키시고 하나님의 언약 백성이 될 수 있다는 그 믿음의 사실을 알려주기 위해서 이 땅에 오셨다는 것을 오늘 말씀을 통해서 알게 되었습니다. 주님, 우리가 세상을 살아갈 때 항상 앞으로의 삶 가운데서도 우리와 항상 함께 하실 것이며 앞으로의 일 년, 십 년, 백 년 그 죽어서까지의 그 삶을 우리와 항상 함께 해주실 것이라는 그 감사함을 가지고 또한 그것을 기억하며 주님을 의지하면서 나아갈 수 있는 우리 동산교회 유년부 친구들이 될 수 있게 도와주시옵소서. 한 주간의 삶에서도 항상 주님의 말씀과 기도하면서 항상 예수님만을 기억하면서 예수님만으로서 새로워지고 예수님만으로서 만족할 수 있는 그런 삶을 누릴 수 있는 우리 아이들이 될 수 있도록 주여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이 모든 기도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기도드렸사옵나이다. 아멘. 자, 그럼 우리 다 함께 우리 예배를 주기도문으로서 주님, 주님이 알려주신 주기도문으로서 주님께 기도하면서 우리 오늘 추수감사주일 예배를 주님께 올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우리 다 함께 주기도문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여, 이름이 거룩히 여김을 받으시오며 나라에 임하옵시오며 뜻이 하늘에서 이룬 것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이다. 오늘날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옵시고 우리가 우리에게 죄 지은 자를 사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사하여 주옵시고 우리를 시험에 들게 하지 마옵시고 다만 악에서 구하옵소서. 대개 나라와 권세와 영광이 아버지께 영원히 있사옵나이다. 아멘.